이보시게 길을 잃어 길을 찾는 친구여, 성철 스님의 법문 한 구절 들어보시게. 공부의 다섯 단계. 흔히 공부하는 스님들은 나를 찾아와 공부가 잘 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곤 한다네. 그러나 나는 공부의 다섯 단계를 한번 지켜보라고 한다네. 공부의 다섯 단계란 다음과 같다네. 첫째, 잠을 적게 잔다. 세 시간 이상 자면 그건 수도인이 아니다. 둘째, 말하지 말라. 말할 때는 화두가 없으니 좋은 말이든 굳은 말이든 남과 말하지 말라는 것이라네. 공부하는 사람들끼리는 방금 전에 싸운 사람같이 지내라고 한다네. 셋째, 문자를 보지 말라. 신문이나 잡지는 말할 것도 없고 부처님 경도 조사어록도 보지 말아야 한다네. 참으로 깨끗한 자아에 비춰보면 어떠한 문장도 먼지요 때일 뿐이라네. 넷째, 과식하지 말고 간식하지 말라네. 음식은 건강이 유지될 정도로만 먹어야 한다네. 과식을 하면 잠이 오고 정신이 어두워져 공부가 되질 않는다네. 다섯째, 돌아다니지 말라. 안거만 마치면 모두들 눈 깜짝할 새 사라져버리고 없다네. 그러지 말라고 하는 말이라네. 지금까지 이것을 수백 명에게도 더 일러주었지만 그대로 지키는 사람은 아직 보지 못했다네. 아마 다들 숨어서 공부하는 모양이라네.